안녕하세요. 위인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IT계의 위인으로 불리우는 빌 게이츠의 명언 준비했습니다. 그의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성공은 형편없는 선생님이다. 그것은 똑똑한 사람들을 그들이 항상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도록 유혹한다. 세상은 당신의 자존감에 대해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세상은 당신이 스스로 만족하기보다는 무언가를 성취하기를 기대할 것이다. 우리는 항상 다음 2년 안에 일어날 변화를 과대평가하고 다음 10년 안에 일어날 변화를 과소평가한다. 가장 불만스러운 고객이 가장 큰 스승이다. 인터넷은 미래의 지구촌을 위한 마을 광장이 되고 있다. 성공을 축하하는 것은 좋으나 실패의 교훈을 배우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 그것에 익숙해져라. 나는 힘든 일을 하기 위해 게으른 사람을 탐구한다. 왜냐하면 게으른 사람은 가장 쉬운 방법을 찾을 것이기 때문이다. 성공은 근면, 인내, 기회의 조합이다. 더 열심히 일할수록 운이 더 좋다. 혁신은 진보의 열쇠이다. 변화를 수용하고 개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배우고 적응할 의지가 있느냐가 문제다. 인내는 장기적인 성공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미덕이다. 자선 사업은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만드는 것이다. 기술은 단지 도구일 뿐 그것을 더 큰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은 보답을 받는다. 아무리 작더라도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남겨 미래 세대를 위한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상 빌 게이츠의 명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